아디다스 대표 천연가죽 사일로 코파 20.1 TF를 신고 처음 떠오른 생각은 넓은 toe box였습니다. 발가락 위로 공간이 여유롭다는 생각이 들었고 발가락과 발볼 모두 비교적 편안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천연 소가죽이 사용된 upper는 코파 19.1 FG의 캥거루 가죽과는 확연히 다른 느낌이었는데요. 표면에 코팅 처리가 되어 있지만 FG 모델보다는 푸석푸석한 느낌이 있으며 좀 더 질긴 기분입니다. 그래도 그래도 여전히 부드러운 천연 소가죽입니다. Toe box 안쪽으로는 부드러운 천으로 덧댐 처리가 되어 있고 면 양말과 만나 부드러운 감촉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타이트한 감이 있는 toe box에 천연 가죽이 만났을 때 착용 초기 조금의 인내심이 필요하겠지만 upper가 발 모양에 따라 변형을 일으키면서 발에 잘 밀착된 가죽 느낌을 받게 되는데요. 코파 20.1 TF는 비교적 넓은 구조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다지 어렵지 않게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서도 발에 밀착하고 있을지는 조금 우려가 되는 부분입니다. 한편 중족부부터 시작되는 합성섬유 소재의 upper는 toe box에 비해 얇고 견고했습니다. 볼터치가 많은 inside 부분은 뻣뻣하며 바깥쪽 삼선 로고가 있는 부분은 더 단단한 느낌이었죠. 그리고 inside의 뻣뻣한 upper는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도록 모양이 잡혀 있었는데요. 착용했을 때 발 아치를 감싸는 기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중족부에 밀착된 기분을 강하게 받게 되는데 이를 일체감이라는 단어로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얼마 전 리뷰한 팬텀 GT와는 상반된 느낌이었는데요. 좁은 toe box와 비교적 넓었던 중족부가 리액트 팬텀 GT 프로의 특징이었다면 반대로 코파 20.1은 넓은 toe box와 비교적 타이트한 중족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앞서 toe box에서 받았던 우려를 조금은 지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tongue 구조가 특이합니다. 발 안쪽으로만 분리된 구조를 하고 있으며 끝에는 banding 처리가 되어 있었는데요. 고무 banding 쪽으로는 전혀 불편한 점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tongue은 inside upper와 마찬가지로 단단하고 트렌드와는 다르게 조금은 두꺼운 편이며 신축성과는 거리가 멀다고 느껴집니다. 기본적으로 분리형 구조를 하고 있기에 딱히 부족한 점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발목 주변의 upper는 조금 유연해졌지만 여전히 뻣뻣합니다. 때문에 발목과 접하는 부분에서 틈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겉보기와는 다르게 헐렁하다는 생각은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추가적으로 heel counter에서 오는 불안함 역시 없었는데요. 실착 리뷰에서 자주 언급하기도 하고 강조하는 이야기가 있죠. 바로 축구화 끈을 강하게 묶어주는 것입니다. 이는 생각보다 중요한데요. 많은 문제들을 의외로 쉽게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장시간 동안의 강한 압박은 발을 쉽게 피로해지게 만들고 발 저림까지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풀어서 발을 쉴 수 있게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midsole에는 bounce foam이 사용되었습니다. 정량적으로 평가하기는 힘들지만 발의 피로감을 줄여줄 용도로는 충분하다는 생각입니다. 개인적으로 나이키 리액트와 비슷한 수준의 cushioning이라고 느꼈습니다. 고무 outsole, 반원 형태의 stud는 여타 터프화들과 성능 면에서 큰 차이가 없는 느낌이며 평범했습니다. 리뷰어는 평소에 착용하던 275mm 사이즈로 착용했습니다. 터프화 앞으로 5mm 정도의 여유가 남았는데요. 길이감이나 발볼, 발등에서 느껴지는 불편한 점, 특이하다고 느낀 점은 없었습니다. 리뷰어 발의 실측 사이즈는 총평 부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로 공을 받거나 패싱에 사용되는 inside 부분과 강한 킥을 할 때 닿는 발등 tongue 부분은 앞서 설명한 바와 같이 단단한 편입니다. 그리고 toe box 끝으로는 고무창이 올라와 있습니다. 공을 밀어내거나 볼 터치할 때 천연 소가죽의 toe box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발목을 잘 기울여서 터치 면적을 넓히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코파 20.1 TF처럼 고무창이 깊숙이 들어와 있을수록 더 주의 깊게 컨트롤할 필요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코파 20.1 TF는 천연가죽 upper를 선호하고 발볼이 편한 터프화를 선호하는 분들에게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개인적으로 단점을 찾기 쉽지 않은 괜찮은 터프화라는 느낌이네요. 올댓부츠 리뷰어가 착용해보고 느낀 별점과 한 줄평입니다. 이번 리뷰 영상이 올스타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